뭔 소리고, 엔진 없는 버스지. <laughs>
아, 새벽에 클전 개오랜만이다. 예, 문알님 말씀하세요.
어, 이- 이거 잡으면 더 안 돼.
뭐 삼순한데 미친놈들아.
인간은 원래 수능가 다
이 새끼들 인성 봐라.
우리 원래 삼순하다 한다고 제가 항상. 항상 삼순하다. 이거 뺏어 먹어야지.
롱폭 하나.
응. 폭 두개 빠졌다.
왼벽 점프 다운. 삼거리 다운.
롱폭이 있다.
다운.
반샷인가? 반샷 맞았지.
미션 성공.
한 개 없네.
블루팀 승리.
아깝다. 반샷도 맞고.
반대 일 등 핑 좀 있네.
반샷.
니가 총알을 먹어라. 하나이면. 카톡 주인.
소리 하나.
총이 없어, 그래.
어, 야, 개구멍, 개구멍 내려왔다, 내려왔다. 지금 설득 가는 중. 한소리 뒤에, 뒤에. 뒤로 가야지. 어디로 가? 어, 쭉 달렸대. 한소리, 조심. 한소리 오른쪽으로, 오른쪽 좀 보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미리 건드려.
하... 쉽다. 재미없다.
게임 던져야 되나?
정면스나. 와, 야, 한 손도 안 따인 새끼 뭐하는 새끼지? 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학교 오 분인가 보네. 그치?
패스. 롱,
그냥?
어, 온다, 온다, 온다.
그거 먹고 개구 쪽에. 어, 그쪽. 두 마리. 뺏어 먹고.
어디고? 내 목표님 안녕하세요.
저기 롱 쪽에, 롱 쪽에. 왼벽.
푸답,
반샷, 반샷.
뭐?
인, 인,
반샷인가? 아, 시장. 반대편. 저기 반대편. 어, 그쪽에.
샷, 샷.
아, 반샷이야.
좀 있으면 입대님, 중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 갑자기 썰을 하는 건 제 마음이죠. 하나 다운.
어,
야, 이거 정면 쓰나. 서이콩님은 방송 안 할 때 뭐 하냐고요?
어,
방송 안 할 때 저 공부해요.
하늘 반대편 안 보고 있다, 조심.
방송 안 할 때 공부하죠.
보고 있다.
와, 와, 난리다 진짜 둘 다.
네. 이거 아, 이거 좋네.
방송에서 내 마이크 잘 들려요?
반대편에 있다, 반대편에.
저, 저쪽에.
왔다. 한솔 그 째고 있어라. 그냥. 이준은, 이준 정면 째고 가가지고, 설대 쪽 가가지고.
음. 아, 눈 따가워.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한 소리는 다 되는 애들 뭐냐?
상대 꼴찌, 꼴찌 계속 빨핑도.
니가 옷 빨간색 입어서 그렇다, 얘가.
둘 다 날 쳐다보고 있는데.
제일 못하는 애가 캐릭터 제일 좋은 거 쓰길래.
남아있네? 어, 그 절대 그 상자 앞이랑 오른쪽에 다리.
위도 화이팅.
장전 좀 할게. 뭐야? 설대 안에 다 짜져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다운.
어, 아씨. 한 명 죽은 거 아니었네? 아, 샹! 샷건이네.
어디?
개구 쪽, 기- 격자 쪽, 격자라고 말하면 알라나? 기, 기역자 모양이 있었는데. A 보급에서는 샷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말, 말이 필요 없는 플레이죠?
아, 샷건.
어, 롱포 하나? 어, 뭐야. 어이구야.
아, 다운. 다운.
아니, 도대체 얘들 라플 아니었나?
어, 권총이 그냥 세발 컷이니까.
권총으로 킬했으니까 칼로 킬해야지, 성.
개구 하나 간 거 조심.
아, 먹고. 롱포, 양호피.
개구, 개구 앞쪽에 보고.
뭔 폭이고, 씨. 아.
라면 기다린다. 왜냐, 기다리기 때문이다.
스나피, 롱으로 두 마리 갖고, 아까, 롱이 두 마리 쏘.
야, 왔다, 그 왔다, 이거. 뒤에 왔다.
하지만 졸린다는 거.
어.
와우.
와. 니 총 진짜 잘 쏘네, 벽에다가.
<laughs> 아이씨, 깜짝이야.
봐봐, 한소리. 정면, 다른 스텝을 보여줄게. 잘 봐라. 칼 들고 있어. 점프. 스나. 하면 없네. 쫄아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잘 봐라. 아유. 반샷. 반샷, 반샷, 반샷.
야, 둘이다.
아, 장발.
저기요? 남자답게 파고 나오는
아, <laughs> 한소리 간다.
어, 반응 개쓰레기다, 진짜, 한소리.
한소리 죽는다.
보고 달려간다.
일로 가면 할 말이 있다.
아니, 한소리 죽는다.
헬로 승원님 안녕하세요. 쓰리, 투, 원.
하나, 둘, 셋. 와, 쟤도 호구다.
와, 저도.
와, 우리 팀 최강의 호구와.
한소리 폐주문 한 마리 잡아봐라.
불이다, 그거는.
있다, 있다, 있다.
있었는데.
한소리,
바로 오른쪽 폐주.
튀어.
쟤, 바로 오른쪽 봐. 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커피 어서와라.
마우스 눌렀는데, 샷건이 안 눌렀.
아, 오로라 샷건 무섭다잉. 아, 롱 났다고. 롱 설대 박스 쪽에. 반샷.
맞다.
반샷. 라스트 샷건이네. 아! 어디, 쪽에.
근데,
한소리랑 제 지중?
미션 성공.
와.
레드팀 승리.
와, 이조 한술보다 밑에 있다. 니뼈님 안녕하세요.
샷건한테 다 죽었다. 아니, 샷건한테 네 번 죽었다.
주원아, 형 마이크 잘 들리나? 어?
어야, 제가. 아우씨, 뭐야.
아.
일, 이, 삼, 사, 오님 안녕하세요.
몸 반샷이고.
사실 뭐하는
반샷 맞췄다, 반샷. 알려줄래?
쇼 쪽에. 여기. 쇼 쪽에 쓰나?
저만 개핑 갈거든?
네.
뭐야, 이거.
사건.
뭐야, 이거.
어. 헬스다. 어. 간다, 간다. 하나. 하나. 나라면 그쪽으로 가지 않지.
어?
죽는다. 좋아.
아이 컨택? 지렸다.
이거 자주 하던 건데, 아이콘데. 방쇼디, 통화 못한다, 우리 보다.
신기한 폭 하나 보여줄게. 어? 야, 천장을 보고 폭을 까는데 스킨 때문에 천장이 없어졌어.
박스 앞에.
망했다.
박스 왼쪽, 박스 왼쪽에.
뭐지?
박스. 저기 에보 스킨 갖고 싶던데.
원재님 안녕하세요.
아!
반샷.
약간 쇼트.
아, 와, 각이었는데 이거.
잠깐 뭔데요?
배 좀 갚아가면서.
진짜 싫다.
라플 한번 들어야지.
상대 있는 거 못 따겠다.
응?
상대 있어. 아이씨, 나이. 정면에, 정면하고 오고 싶지.
꼭 조심.
우리,
와, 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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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아, 놀래라.
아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속.
이야. 어디서 보고 배운 건 있어가지고.
예, 형한테 배웠죠.
예.
근데 보고 배운 거라도 있었지.
어? 뭐라고 한 소리?
보고 배운 게 있어서 다행이다.
<laughs>
보고 배운 게 없다고 그래. 어디야? 점프하고 죽었네.
알았어.
또 수대 있다, 이제.
다운.
요, 헤드.
한 명 잠수였어?
어.